자, 현재 완료 시작해 보도록 하자. 자, 일단 현재 완료 시제는 과거를 포함한 현재 시제. 여기 설명 보세요. 보통 동사의 형태는 have 플러스 pp, 과거 분사를 쓰고 삼 인칭 단수가 주어일 때는 has 피피를 쓰지. 그래서 이런 형태인 현재 완료는 과거의 특정 시점에 시작된 동작이나 상태, 즉 과거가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래서 과거를 포함한 현재 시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는 이렇게 과거를 나타내는 어제, 작년, 뭐뭐 전에, 그때 이런 특정 과거 시점과 함께는 이런 부사는 쓸 수가 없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현재 완료는 현재 시제니까. 과거를 포함했지만 불특정 시점에 한 거를 말해. 그래서 이렇게 특정 시점이 나오는 부사와 함께 쓰이면 절대로 안 된다. 시험에 꼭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럼 이제 현재 완료에 뭐 내용들이 나오는데 현재 완료는 have 피피인데 그 부정을 쓸 때는 have pp 사이에 not를 써. 그래서 have not 줄이면 haven't, has not을 줄이면 hasn't. 그래서 I have not written a diary in English. 나는 영어로 일기를 써본 적이 없다. 그럼 이 not 대신에 뭐를 써도 돼요? 그렇죠. never. 그죠? never를 써도 돼요. I have never written. 이러면 한 번도 써본 적 없다. 그러면 의문문은 이제 have가, 그지? 오고 주어가 오고 피피가 오는데 만약에 의문사도 있어야 된다. 그러면 의문사가 앞에 와서 have 주어 피피를 써주면 돼요. 여기 보면 Have you heard about the actor? 너 그 배우에 대해 들어본 적 있니? 들어봤으면 Yes, I have. 그래, 들어봤어. No, I haven't. 아니, 들어본 적 없어. 이렇게 부정문에 대한 대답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현재 완료의 용법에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제 과거에 했던 경험을 지금 가지고 있다. 설명 보면 특정 시점부터 현재까지의 경험, 그래서 뭐뭐 한 적 있다. 그래서 ever 그러면 그 전에, ever 대신에 before, 그 전에 이렇게 써도 되고요. never는 한 번도 없다 그럴 때 쓰는 거고 once는 한 번, 두 번은 twice, 그죠? 세 번부터는 이제 three times, 여러 번은 many times, so far는 지금까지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I have never seen an opera. 나는 오페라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러면 Have you ever been to Jeju Island? 너 제주도에 갔다 온 적 있니? 조심해야 돼요. 여기 been을 써야지 여기를 gone을 써버리면 가버린 적 있니? 말이 안 돼요. 그래서 have ever been to. 그죠? 그래서 당신은 제주도에 가본 적 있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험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계속은 간단해요. 어떤 기간 동안 과거부터 지금까지 과거의 특정 시점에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음. 그래서 뭐뭐 해왔다. 그래서 for 다음에 뭐뭐 동안이라는 전치사 for 뒤에, 그지? 아니면 since, 뭐뭐 이후로 지금까지라는 since라는 전치사 뒤에. 근데 for 뒤에는 지속되는 기간이 나타내고 그리고 since 뒤에는 특정한 과거 시점이 나온다.
보세요. We have lived in this house. 우리는 이 집에 살아왔다. Since two thousand nine. 여기다 for를 집어넣으면 이천구 년 동안 되니까 이상하겠지. 그래서 여기에 since 넣을지 for 넣을지 이런 문제도 종종 나옵니다. 여기는 she has worked in the company. 그녀는 그 회사에서 일을 해왔다. For three years. 삼 년 동안. 여기에 since를 넣으면 삼 년부터 지금까지 이상하잖아. 그지? 그래서 삼 년 동안. 그래서 요거 계속용법은 since나 for가 나오기 때문에 아주 간단해요. 특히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현재 완료는 이렇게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가 쓸 수 없잖아. 근데도 요 since는 특정한 과거 시점이 나오면서 현재 완료를 부르기 때문에 특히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녀석이란다. 그 다음에 이제 완료라는 건 과거에 끝낸 거야. 그지? 근데 그것이 막 끝나서 과거에 끝냈지만 지금 완료돼 있다라는 걸, 그래서 막, 이미, 막이라는 건 just를 쓰거나 now를 쓰거나, 그지? 이미는 already, 그지? 벌써도 already나 yet. 이제 already는 긍정문에 쓰고요. yet는 부정문에 또는 의문문에 써서 그렇게 이런 정도 기억하시면 완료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I have just finished writing a report. 나는 이제 막 레포트 쓰는 걸 끝마쳤다. 그죠? 그래서 just가 들어갔어요. 아니면 my brother has already eaten. 나의 남동생은 이미 먹어치웠다. All the cookies, 모든 과자를. 그래서 이게 완료용법이고요. 그리고 이제 결과는 과거에 어떤 특정 시점에 일어난 일이 지금, 그지? 그 결과가 현재까지 영향을 미쳐서 어떤 상태다, 지금 어떠해버려서. 그래서 he has lost his bike. 그는 그의 자전거를 잃어버렸어. 그래서 지금 없어. 그거까지 얘기해 주는 거예요. Jane has gone to Japan 이런 거 아까 조심해야지. 여기 has been to 하면 일본에 다녀온 거지만 Jane은 일본에 가버렸다, 떠나버렸으니까 지금 없다라는 결과가 나타나지. 그래서 결과에는 특별히 부사구가 나타나진 않지만 그러한 과거의 행위로 인해서 그녀가 가버려서 지금 없다라는 결과, 그리고 그가 이 자전거를 잃어버린 그 과거의 행위 때문에 지금 자전거가 없다라는 지금의 결과, 이렇게 중심을 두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보면 John has just blank a letter. John은 이제 막 편지를 썼다라고 했어. 그러면 has가 나왔으니까 삼 인칭 단수 피피를 써주면 되겠지. 그러면 write의 피피인, 그렇죠, written. John has just written a letter. 그럼 두 번째는 you ever been to Paris? 너 파리에 가본 적 있니? 그러니까 다녀온 적 있니? 아까 been to, gone to 하면 안 된다 그랬어. 그지? 그랬을 때 여기는 have you ever been to Paris? 이렇게 해서 have를 넣으면 되겠죠. 그럼 빈칸에 들어갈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래서 she has eaten, 그죠? has 피피니까 the food before. 아, 그녀는 그 음식을 그 전에 먹어본 적이 있다. 그래서 현재 완료의 경험용법을 나타냅니다. 맞아요?
자, 그럼 요거로 조금 부족하니까 선생님이 현재 완료를 여기다 담아놨는데 현재 완료는 현재 시제일까 과거 시제일까? 그렇지, 과거 내용을 담고 있는 현재 시제다. 그 용법은 경험 완료, 결과 계속이 있는데 이거는 native들은 이제 finished, 이미 끝난 현재 완료, 아니면 unfinished, 아직 끝나지 않은 현재 완료, 이렇게 나뉘어. 그래서 계속용법은 끝나지 않은 거, 요 나머지는 끝난 거. 여기 보세요. Have you ever eaten grass? 이렇게 그 전에 경험을 나타내는 부사, 그 전에 grass 먹어본 적 있니? 또는 Have you eaten grass before? Before나 ever, 요게 그 전에 라는 의미의 부사라고 보시면 되고, 대답했더니 No, I've never. 아니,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아, grass를 거꾸로 하면 쓰레기가 되기 때문에 정직한 애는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 그럼 요거는 그래, 먹어봤어. I have eaten it. 나 그거 many times. 여러 번 먹어봤어. 어, 쓰레기를 여러 번 먹어봤다니 이건 부정직한 친구의 대답이지. 그래서 이렇게 경험에는 한 번, once, 두 번, twice, 세 번부터는 three times, four times, 그래서 many times 이런 것들을 경험용법과 쓰는 거고, 계속해서 주의할 게 여기 나와 있어요. 계속용법을 배웠다고 해서 이렇게 천년 동안, 그런데 이렇게 과거를 썼어. 틀린 거야? 아니에요. 조심해야 돼. 문법 문제 나오면 과거에만 살았다는 거야. 나는 천년간 여기에 살았었어. 그럼 이렇게 현재 완료를 쓰면 나 천년째, 과거부터 지금까지 천년 동안 여기에 살고 있어. 그 차이가 있을 뿐. 과거는 시작도 끝도 과거. 현재 완료는 시작은 과거지만 지금까지 계속. 여기는 이제 천오백 년. 근데 계속해서 중요한 건 이거야. Since 플러스 과거. 아, 내가 여기로 화성에서 이사한 이후로, 여기로 화성에서 이사 온 이후로 지금까지 살고 있어. 어, 화성인의 고백이네요. 요거 특히 조심하세요. Since 다음에는 과거가 나오지만 현재 완료랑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완료는 아까 말했듯이 나 숙제를 지금 막 끝냈어. 그럴 때 now랑도 쓸 수 있어. 그지? 이렇게 just도 쓸 수 있어. 나 이제 막 숙제 끝냈어. 그지? 그리고 I've finished my homework 이겁니다. just now는 과거로 여겨. 그래서 이거 시험에 나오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 틀릴 수 있으니까 요거를 꼭 기억해 두세요. just now는 방금 전에라는 과거로 여겨요. 꼭 기억해라. 그래서 이렇게 just now를 쓸 때는 과거랑 써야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결과에 대한 설명을 좀 자세히 해보자면 I lost my cell phone 그랬단 말이야. 나 핸드폰을 잃어버렸어. 그지? 그런데 어제 잃어버렸으니까 과거를 썼지. 그럼 이 상태로는 지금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 몰라. 과거에 잃어버렸다는 거. 아침에 찾았을 수도 있거든. 그런데 그래서 지금 그걸 안 가지고 있어. 그지? 그래서 이걸 한꺼번에 함께 얘기하는 게 I've lost my cell phone. 나 핸드폰 잃어버려서 지금 없다는 것까지 전달이 되는 거야. 요것만으로는 지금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되지만 현재 완료를 이렇게 쓰면 그 결과, 잃어버린 행위로 인해서 지금 없다라는 결과까지 함께 전달한다는 점에서 유용한 거지.
그런데 한 번 더 이걸 써놓은 이유는 현재 완료는 절대 특정 과거 시점과, 그래서 요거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올 테니까 몇 년도에, 어제, last night, last week, last month, last year, 지난 밤, 지난 해, 뭐 이런 거. three days ago, ten years ago, 삼 일 전, 십 년 전, 언제 했니, 몇 시에 했니, 이렇게 묻는 의문문, 요거도 특정으로 보기 때문에 얘네랑 현재 완료를 같이 쓰지 않아. 그리고 just now 아까도 얘기했지, 또 반복해요. then은 그때, 그 당시에, 이런 것들은 현재 완료랑 절대 쓰면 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since 플러스 과거 시점에 현재 완료 쓴다. 또 강조되죠? just now랑은 현재 완료 못 쓰고 just나 now 따로는 쓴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과거 시제, 현재 완료 또 설명들이 쭉 나와요. 반복되는 것들이니까 한 번 더 읽어보시고요. 그 대신 요거 보세요. have been to는 다녀왔다. 그지? 요거는 have gone to는 가버렸다. 아, 그래서 요거는 완료라든지 결과에 쓰는 거예요. 요게 완료나 결과에 쓰는 거고, 가버리고 없다라는 결과. 요거는 have been to는 그냥 경험, 다녀온 적 있다. 그럼 have been to 대신에 이 have visit하고 쓸 수 있겠죠. have been to는 have visited. 방문해 본 적 있다. 갔다 온 적 있다. 그게 같은 용법이다. 그리고 has gone to는 가버리고 없다. 요건 결과 또는 완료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원어민들은 완료와 결과를 따로 구분하지 않습니다. 됐니? 음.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현재 완료를 끝마치고요. 그 다음으로는 간단한 거라서 그 다음 거는 자, 접속사 though가 있어. though나 또는 여기 보면 양보라고 하는데 양보는 비록 뭐뭐이지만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 양보의 표현이라 그래요. 그래서 though도 그렇고 although도 그렇고 even though도 그렇고 하나가 더 있다면 even if가 있어요. even if. 그것도 역시 양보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야. 그지? 그때 이렇게 부사절이 주절 앞에 올 때는 얘네가 앞에 오면 콤마를 쓰는 거야. 얘가 앞에 오지? 그럼 이렇게 콤마. 얘도 앞에 오지? 그러니까 여기도 콤마. 근데 얘가 뒤에 오면 콤마 써줄 필요 없어요. 자, 보면 though the boys are not really riding horses. 비록 그 남자애들은 정말로 말을 타고 있지는 않지만 it looks like they are. 아, 그들이 말을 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게 뭐가 생략됐어요? are 뒤에 riding horses를 반복해서 쓰기 싫으니까 are로 끝낸 거예요. 여기는 though it wasn't easy at the time. 비록 그것이 그 당시에는 쉽지 않았지만 the answer is yes. 대답은 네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알아둬야 될 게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니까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 이렇게 he tried 주어 동사, although 뒤에도 my cousin 주어, doesn't speak 동사. 근데 여기는 어때요? despite나 in spite of도 양보의 해석은 똑같아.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얘들은 전치사야. 전치사라서 despite 뒤에 명사 the rain이 나오죠. 근데 요거를 접속사로 바꾸면 though나 although를 쓰고 it rained 주어 동사를 쓰겠지. 그지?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명사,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꼭 잊지 마세요. 그래서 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소풍을 갔다. 여긴 in spite of his injury, 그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he won the tennis game. 그는 테니스 경기에서 이겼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그 밑에 예를 보세요. 화재에도 불구하고. 근데 여기 a fire가 나왔어. A fire. 명사가 나왔으니까 앞에 뭘 써야 돼? 그렇죠. 전치사인 despite나 in spite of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는 I was sick. 주어 동사가 나왔네. 나는 아팠고 나는 학교에 갔어. 그럼 나는 아팠지만 학교에 갔다. 그래서 여기는 although나 though나 even though나 even if 이런 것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it rained a lot. 비가 많이 왔다. 주어 동사가 왔네. 그러면 접속사. 그지? Though, although, even though 또는 even if는 쓸 수는 있는데 여기서 일단 세 개가 언급됐죠. They played soccer. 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축구를 했다. 자, 적절한 걸 써보래요. Although she doesn't work out. 그지? 비록 그녀는 운동을 하지 않지만 work out, 여기서는 운동하다겠죠? 그녀는 stays healthy, 건강한 상태를 유지한다. 근데 여기 보니까 she doesn't work out 있고 she stays healthy 똑같아요. 그럼 여기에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고 묻는 거지. 그럼 여기는 뭐야? 그렇죠. although와 똑같은 though. 그죠? 또는 even though 또는 even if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됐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문법을 기본적인 설명을 들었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나중에 질문을 하고 관련 문제들을 여기서 이제 쭉 연습을 하면서 채점하고 틀린 것들을 선생님한테 질문하면서 완벽하게 숙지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